돌투성이의 땅, 거센 비바람이 탄생시킨 제주의 돌담은 척박한 자연환경에 순응하며 살아온 제주 사람들의 문화유산이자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없는 화산섬 제주의 독특한 경관 자원입니다. 이런 돌담 문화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제주 밭담입니다. 포개질 듯 겹겹이 이어진 밭담. 때론 부드러운 곡선으로 끊어질 듯 길게 이어진 밭담 풍광은 마치 한 마리의 검은 용을 닮았는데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밭담 풍광은 흑룡만리 제주 밭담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제주시 서부 지역의 한 농촌 마을. 이 마을의 밭은 온통 자갈돌로 덮여 있습니다. 밭을 갈아엎을 때마다 나오는 돌멩이들은 밭 경계선으로 쌓아 올렸고 자연스럽게 두꺼운 밭담, 이른바 잣담이 생겨났습니다. 밭 경계선을 따라 길게 늘어선 잣담은 그 폭이 이 미터 이상 넓은 것도 적지 않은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안쪽에 밭을 오가는 농민들의 지름길로도 사용됐습니다. 이런 잣담 위의 길을 잣길이라고 하는데요. 화산섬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문화유산입니다.
돌들이 굉장히 자라요. 잠질잠질해요. 밭을 잘 보면은 그 제주도 밭들이 그 잔돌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잔돌 처리를 하지 못해서 이렇게 옆쪽, 옆쪽 밭들 다 모아서 성처럼 쌓은 겁니다. 이러한 그 잣담의 모양은 우리나라나 외국에도 없고 정말 화산섬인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돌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제주에는 잡굽담이라는 독특한 밭담도 있습니다. 언뜻 보기엔 여느 돌담과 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잡굽담은 아래에는 잔돌을 먼저 깔아 기반을 만들고 그 위에다 큰 돌들을 쌓은 담입니다.
잣굽담은 오랜 세월 돌담을 쌓아온 제주 선인들의 지혜가 담긴 밭담입니다.
돌담 높이를 맞췄어요. 이 잣굽담은 잔돌을 먼저 밑에 쌓고 위에 큰 돌들을 올려놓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바로 잔돌도 처리하고 큰 돌도 처리해서 밭담을 쌓는 것인데, 사실 물이 잘 빠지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러한 기능이 제주의 올레담에도 나타납니다. 그 바로 올레를 돌아갈 때 밑에 잔돌을 깔면서 한, 한 돌 한 돌 쌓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와도 물이 잘 빠지도록 하는 장치가 되는 거죠.
제주 밭담 유산 가운데 최근 급격하게 사라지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밭 가운데 돌을 쌓아 올린 머들인데요. 머들은 밭에서 골라낸 돌멩이들을 커다란 암반 위에 쌓아 올린 것입니다. 그런데 십여 년 전부터 추진된 밭 기반 정비 사업으로 암반들을 제거하면서 지금은 머들도 많이 사라졌는데요. 이 머들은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척박한 땅을 일구던 옛 제주인들의 삶의 애환이 서려 있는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밭 중앙이나 구석에다가 이 석축을 쌓기 때문에 노동을 하다가 쉴 때, 그리고 햇빛을 피할 때, 또는 식사할 때, 그리고 아기를 돌볼 때 거기에 그 천막 같은 걸 만들어서 그 바람을 피해서 아기를 돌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 머들은 어, 제주 사람들의 척박한 땅을 일궜던 정신문화 공간으로서 오늘날 굉장히 귀중한 상징이 되고 있는 어, 돌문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최근 십 년 사이 제주 밭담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제주시 서부 지역의 한 농촌 마을. 이 마을은 원래 잣동네로 불릴 만큼 자갈이 많아서 밭돌담 역시 많았던 곳입니다. 잣담으로 밭돌담이 높게 쌓아졌던 곳이지만 지금은 온전한 돌담이라고 해야 일 미터 남짓 높이가 고작. 예전 밭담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최소한 일 미터 오십에서 이 미터씩 됐었다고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 했었는데 요즘은 뭐 보시다시피 어느 밭 할 거 없이 거의 대부분이 경계만 그러니까 한 일 미터도 안 남게 싹 다 치워서 없다 이 말이지. 실질적으로 이 밭이 두 계단 네 밭인데 이왕이면 이 담장 넓으면 경작지도 넓어질 뿐더러 더 좋은 거는 경작하는데 트랙, 경윤하는데도 좋고 일반 농사를 짓는데도 상당히 편리하다 이 말이지. 필요에 의해서 점점 없어질 수밖에 없어.
농기계 사용이 대중화되면서 밭돌담은 오히려 불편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농촌의 사정이 이러다 보니 밭 경계선에 나지막하게 흔적만 남아있는 돌담이 적지 않은데요. 심지어는 밭 한가운데 놓였던 돌담이 흔적만 남긴 채 사라진 곳도 있습니다. 제주 밭담이 훼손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농촌 인구 고령화로 인해 밭담 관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파란 바다를 배경으로 아름다운 밭담 풍광이 펼쳐진 마을 하도리. 하지만 가까이서 살펴보면 군데군데 허물어진 채 방치된 밭담이 적지 않은데요. 농촌 인구의 고령화로 인해 직접 농사를 짓지 않고 대규모 경작을 하는 임대농에게 빌려준 밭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태풍이 오든 바람이 크게 불든 돌담이 쓰러지면 와서 그 자기 경작하는 분 와서 농작물 피해를 안 보기 위해서 그 돌담을 잘 닿았는데, 지금은 그 노령화가 되다 보니까 그 밭을 그 젊은 사람한테 빌려 임대를 줬을 때 그 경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기계화가 되다 보니까 그 돌담 그 다는 것에 그 인력이 부족해서 그 달, 그 돌담을 잘 다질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도로 개설과 확장 사업 등 난개발에 따른 밭담 훼손 면적도 크게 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렇듯 제주 밭담의 훼손 실태는 해마다 급격하게 늘고 있는 것으로 한 연구팀의 조사 결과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이천일 년도와 이천오 년도 영상을 비교하면서 현장 실태 조사를 통해서 그 본 제주 돌담의 그 훼손율을 보면은 평균 약 한 이 점 구 퍼센트로 어, 상당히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에, 우리가 말하는 이제 이 복리 이자율 개념이기 때문에 숫자는 작아 보이지만 상당히 그 훼손 정도는 좀 심각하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에 대한 어떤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 네, 중요한 어떤 그 문화유산이라고 볼 수 있는 제주 밭담은 에, 조만간에 에, 사라지지 않겠느냐 하는 어떤 우려를 낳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을 안길의 울담과 올레담도 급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애월읍 하가리. 돌담이 많아 잣동네라고 불렸던 이 마을에는 초가와 울담 등 아직도 제주의 옛 모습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특히 두껍게 쌓은 울담은 폭이 이 미터가 훨씬 넘는 곳도 있는데요. 이곳 울담에는 다른 마을에선 찾아보기 힘든 돌계단이 놓여 있습니다. 이 돌계단의 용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계단은 밭에 가서 일을 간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바로 옆에 할망 땅에 간다든지 이런 용도로 사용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웃 간에 떡을 하나 나눠 먹더라도 요 길을 이용해서 올라가서 나눠주고 받고 이렇게 했던 돌 계단입니다.
이 마을의 울담은 단순한 울타리가 아니라 이웃과 이웃을 연결해주던 통로이자 소통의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한때 이런 울담은 미로처럼 온 마을을 감쌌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사라지고 일부 흔적만 남아 옛 마을 모습을 가늠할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가리 마을 안길의 올레담들도 대부분 생활환경이 바뀌면서 예전 모습을 많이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세상이 변천하다 보니까 그 변천에 따라서 차량도 소통을 해야 되고, 그 예전에는 이것도 잣담, 여기도 잣담이었었는데 최소한 이 밑바닥 면적이 이 미터 이상 된 상당히 뭐 예전에 어디 육지의 그 잣성처럼 그 토성처럼 이렇게 상당히 넓었던 건데, 요즘 시대가 변모되고 이렇게 변천되다 보니까 필요에 의해서 잣은 없애버리고 외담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했는데,
이런 사정은 비단 하가리뿐만은 아닙니다. 제주의 다른 마을들 역시 돌담 대신 시멘트 담장이 들어서면서 마을의 풍경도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대 흐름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화산섬이 낳은 제주의 돌담 문화는 세계적으로도 독특한 문화유산입니다.
이 때문에 수백 년 동안 이어져온 제주의 돌담 문화가 머지않아 사라질지 모른다는 우려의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가장 그 제주다움의 상징이 그 돌담인데요. 이 돌담이 사라지기 시작한 것은 그 새마을 운동이 일어나면서 시멘트 문화가 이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어, 정말 장관이었던 돌담이 세계 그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지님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처럼 정말 무방비 상태로 내버리거나 훼손되는 것을 지켜만 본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유럽의 사례를 보더라도 결국에는 농업의 경쟁력이 최우선이었다가 이제는 농촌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이냐, 농촌 경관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것에 상당히 초점을 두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계속 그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사례를 본다 그러면 제주도 지역이 관광 지역이라는 것을 염두에 둔다 그러면 결국에는 농업의 경쟁력도 우선이지만 다시 또 농촌 경관의 경쟁력이라든지 그것들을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이 상당히 필요할 것이고, 거기에적인 핵심은 결국엔 제주 밭담이라든지 제주 돌담이 되지 않겠느냐.
화산섬이 탄생시킨 제주의 돌담 문화. 수백 년 제주인의 삶 속에서 이어져온 제주의 돌담 문화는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너무 흔해서 그 가치를 모르던 제주의 돌담. 어쩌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농촌 마을에 돌담은 더 이상 걸림돌이 아니라 보석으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어우러지는 돌담의 독특한 풍광. 그 안에 담겨진 수많은 화산석의 가치는 화산섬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